보니까 5.18 청년호, 청년호 제1, 1호, 제2호. 응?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보면은 여기 이제 그 역전, 역에 그 플랫폼에 5.18 여기 5.18 무사고 정시견인 초가운동, 천리마운동.
음.
응? 그 이 이에도 무슨 뭐 5.18 누에꼬치반 뭐 5.18 뭐 제철소 무슨 뭐. 그 다음에 여기 그 아까 님을 위한 교양시 있잖아.
네, 네, 네.
이게 이 국립중앙도서관 5층에 가면은 이 통일부가 운영하는 북한 자료센터가 있어요.
어, 어,
5층에. 거기 가서 님을 위한 교양시 좀 빌려주세요. 보게 해주세요. 그러면 테이프를 줘요.
어,
음,
지금은 CD로 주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건 테이프로 볼 때 와서 요런 조그만 골방에 가서 이제 그 비디오를 본 거예요.
음,
이게
어,
음,
비디오를 보는데 님을 위한 교양시 제1부, 제2부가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황석영이 나오네.
영어 문화, 영화 문화, 리춘구가 북한에서 최고 작가래.
음,
그 다음에 여기 황석영 있잖아요.
음,
아, 같이 썼구나.
황석영이 있고 여기 이제 보면은 여기 응? 윤이상이 있잖아. 윤이상.
네.
어,
어? 윤이상이 있고 요게 그 이제 빼갈 타서 이제 환각제 먹이는 장면이야.
독일.
음,
어? 여기 이제 뭐 환각제 먹는 거 수통에다 으로 이제
예.
계엄군 해가지고
환각제 먹는 거 그래가지고 뭐 막 그 살인, 응? 그걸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거기 다 돼 있고 요게 이제 이 솔로몬 앞에 선 5.18이고 여기 보면은 2014년 이게 10월 달에 이 책을 썼어요.
시키고, 네.
제가 최종 보고서를 쓰죠.
음,
그랬어요.
그 당시에
음,
이 책 말고는 더 이상 나올 게 없다.
음,
이렇게 했는데 이 책이 나온 거예요.
영상 보관을,
딱 이때 맞춰서 이제 한 2년,
영상 분석.
영상보안
네.
영상이, 그러니까 이 영상은 여기에 이 영상이 추가된 것이 바로 이 책이야.
보안.
네.
예. 그러면 여기에도 이제 보면은 여기 보세요. 이게 광주 현장에서 작전이 끝나고, 그러니까 광주가 수복되고 5월 27일 날 새벽에 광주시가 수복이 되고 이제 계엄군이 이제 그 통치하에 들어갔는데 계엄군이 40일 동안 남아서 광주시 얼마나 너저분하겠습니까?
네.
예? 그거를 전부 청소를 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그 아이들이 이렇게 따르잖아.
어, 네. 그럼요. 네.
계엄군 아저씨 엄청 따르잖아요.
예.
그러면은 계엄군이 저 사람들이 광주 사람들이 지금까지 이제 이 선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족족 죽였다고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어떻게 계엄군을 이렇게 따르느냐고.
네. 다 도망가죠.
어?
무서워서 덜덜 떨고.
<laughs> 어?
순박하잖아요, 어린애들은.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청소하는 모습이 아래 위에 다 있잖아.
예? 40일 동안 남아서 광주 사람들도 하지 못하는 그런 그 시내 청소를 열흘 동안 파괴됐으니 얼마나 많이 파괴됐어요. 돌 던지고 뭐 별거 다 던졌는데 화염병도 던지고, 어?
예.
여기 봐, 이거 다 청소해 주자.
소청송은 그때
저때 자칫 잘못했으면 우리나라가
대청소.
대청소 이제 앞으로
적화될 뻔 맞네요.
그럼 전두환 장군은 위대한 장군입니다.
대청소 한번 나가니까.
야, 재조명을 해야 되네.
예.
적화될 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면은 이게 뭐냐 하면은 광주 5.18 기념재단이 유지하고 있는 홈페이지인데 홈페이지에 기록이 있어요.
아,
역사 기록이. 그러면 뭐 날짜별로 이 타임라인이라고 그래. 타임라인. 그러면은 뭐 여기에 보면은 예를 들면 5월 22일 날 오후 3시 08분에 어? 그 서울에서 온 500명 학생 환영대회 이런 게 써 있었거든 분명히.
아,
그러니까 그거 600명, 야 이거 공수특전대 야, 저 북한군이다, 이게 북한 특수군이다 이렇게 이제 하니까는 그거를 다 지운 거야.
아하.
어? 지웠다가 그다음에 우리 네티즌들이 또 하나하나 또 하니까는 또 요새 며칠 전에 다시 요거 복구한 거야.
어,
응?
어,
그리고 이렇게 기록을 지워. 응. 그다음에
조작의 달인이구만, 조작의 달인이야.
예.
여기 이제 이거 보면은 2013년에 역시 2013년에 이게 저 채널 A TV 조선에
음,
그 옛날에 그 이 월간조선 편집장 했던 이름이 뭐야, 그 사람이 나와서 이제 그걸 하는데 발표를 했는데 이제 월간 조선에 또 이제 그 발표를 했고 그 TV에도 이제 나왔고 TV 조선에 나와서
음, 음. 편집장. 어, 어, 맞아.
김용삼
뭐냐면 김용삼이
어,
기자.
맞아, 김용삼.
어, 맞아. 어.
근데 황장엽하고 이제 김덕홍이를 이제 해가지고선 자기가 취재를 하는데 국정원이 와서 방해한 행위 뭐 그런 것까지 이제 다 해가지고 이때 이 뭐라고 그랬느냐 하면은 김덕홍이가 5.18은 북한이 저질러 놨다.
음,
어, 음,
저질렀다. 그러고 남한에다가 뒤집어 씌운 거다.
음,
그 학살을 북한이 학살을 해놓고 남한에다가 남한군에 한국군한테다 한국군을 학살자로 몰았다.
어,
어? 그런 사건이다. 여기 김덕홍이가 한 얘기가 있어요.
어.
그 다음에.